자, 제 영상에는 약간의 간접 광고가 있다는 부분, 좀 참고를 조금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안 먹어.
<laughs> 소름 돋네. 자, 시청자 여러분, 아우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참돔 타이라바의 핵인싸를 꿈꾸는 유튜버 히트마시! 오늘도 무창포 NSO와 함께합니다. 함께 가시죠. 히트마시 2편이에요. 좀 빠르게 2편을 찍으러 왔고요. 1편을 안 보고 오신 분들은 1편을 지금 제가 여기 위에 이쪽인가 아니면 이쪽쯤에 느낌표 표시가 있을 거예요. 그 느낌표 표시를 누르시면은 기초편 1편이 나옵니다. 1편을 안 보시고 오신 분들은 1편을 보고 2편을 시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1편 때 서해 시즌이 시작되는 시점, 물때 사용을 해야 되는 장비, 릴, 로드, 라인까지 제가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야기가 되어야 할 것은 바로 헤드, 채비, 타이라바 스커트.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타이라바 헤드와 스커트, 우리가 기본적으로 지금 시즌 때 맞는 릴링법, 지금 시즌 때 맞는 참돔 타이라바 낚시 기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기초적인 부분을 이야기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헤드 무게에 대해서 조금 제가 먼저 말을 할게요. 헤드 무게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보편적으로 수심이 깊으면 깊을수록 무거운 헤드를 사용을 해야 된다 라고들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 물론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근데 헤드의 무게 같은 경우에는 바람의 양과 그리고 조류의 양에 따라서 무게가 달라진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평균적으로 이 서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즌 때 낚시를 하는 수심권은 약 한 10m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기본적인 헤드를 준비를 몇 그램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우리가 보편적으로 30g, 40g, 50g, 60g, 70g, 80g 정도 사용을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편적으로 한 40g에서 80g 정도 준비를 하시면 되는데, 상황에 따라서 바람에 배가 많이 밀리거나 조류가 굉장히 빠른 물골 지형에서 참돔 타이라바 낚시를 할 때는 예외로 100g, 120g을 사용을 하셔야 되는 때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한두 개 정도 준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40m 이상권을 들어가게 되면은 이 수압을 굉장히 채비가 많이 받기 때문에 40m, 이제 50m 이상권 같은 경우엔 부피는 작으나 무게가 있는 텅스텐 소재로 되어 있는 헤드를 사용을 하시면은 조금 더 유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침강 속도도 빠릅니다. 부피가 작기 때문에 침강 속도도 빠르고 retrieve를 할 때 그 채비의 조류가 타는 그 느낌이 기본 납으로 되어 있는 헤드보다는 조금 더 섬세하게 느끼실 수가 있으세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약간 수심이 깊은 곳에서는 텅스텐 헤드를 사용을 하시는 걸 권장을 해드리고요. 헤드의 무게도 중요하지만 헤드 모양이 어떻게 생겼느냐에 따라서 헤드가 조류를 타고 retrieve를 하면서 올라왔을 때 뒤에서 생겨나는 이 파동 자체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조금 참고를 하셔가지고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헤드 모양에 따른 이 파동에 대한 형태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영상을 준비를 하도록 할게요. 자, 비가 쏟아지네요. 자, 헤드는 그거 서해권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기본적으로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은 이제 스커트예요. 채비. <clears throat> 헤드 밑에 달려있는 고무 소재, 실리콘 소재로 된 스커트가 있는데, 그것도 이제 포털 사이트에 검색을 하시면 굉장히 다양한 브랜드의 굉장히 다양한 모양의 굉장히 다양한 컬러의 스커트들이 많이 나옵니다.
난 스커트 괜찮으니까.
사모님 우이 좋아 보여요? 어디서 사셨죠?
히트마시 피싱이요.
히트마시 피싱 이런 우이가 팔아요?
그럼요.
좋네요.
간지나죠.
<laughs> 우리가 보편적으로 스커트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스트레이트 형태의 스커트 하나, 그리고 컬리 형태의 스커트 하나가 동시에 같이 결합되어 있는 스커트를 많이들 활용을 해요. 컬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컬러는 레드 그리고 오렌지, 이 두 가지 컬러가 가장 기본적으로 사용을 하는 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스커트 같은 경우에도 유행을 굉장히 많이 타요. 유행에 굉장히 민감한 모양의 스커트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요즘 많이 사용하는 이 스커트의 형태는 굉장히 슬림한, 굉장히 얇은 스커트들을 많이 활용을 해요. 컬러는 레드 계열, 그리고 오렌지 계열, 그리고 요즘 이제 도트 무늬, 뭐 zebra 무늬라든지 여러 가지 무늬의 스커트들이 다양하게 많이 나옵니다. 레드 계열과 오렌지 계열의 조합을 우리가 기본적으로 많이 활용하는 채비의 컬러라고 보시면 돼요. 자, 헤드는 현재 45g 짜리 헤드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포탈 사이트에서 검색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히트마시 피싱에 오시면은 슬림한 스타일의 타이들, 그리고 요즘 잘 나가는 컬러의 스커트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자, 이제 채비 무게 얘기했고 스커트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 다음 이야기할 것들은 가장 기본이 되는 참돔 낚시법, 타이라바, retrieve, 릴링 낚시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게요. 가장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자면 thumb bar입니다. Thumb bar. Thumb bar를 어떻게 누르고 바닥을 어떻게 찍고. 자, 가장 기본적인 이 retrieve 방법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빼먹고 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10바퀴를 감습니다. 10바퀴 감고, 자, 여기서 이제 10바퀴 감았으니까 다시 바닥을 내려야지 하고 이거를 thumb bar를 그냥 이렇게 푹 하고 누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자, 10바퀴 감았어요. 자, 이제 다시 thumb bar 누릅니다. Thumb bar 누름과 동시에 엄지손가락으로 스풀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을 살짝 띄면서 thumbing 살짝 해주면서 바닥 찍었을 때 다시 한번 엄지손가락으로 스풀을 잡아줘요. Thumb bar 누르면서 스풀 잡고 이 스풀 잡은 엄지손가락, thumbing을 해주고 있는 엄지손가락을 살짝 띄면서 채비를 내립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도달했을 때 엄지손가락으로 더 이상 풀리지 않게, 채비가 바닥에 꽝 하고 떨어지는 게 아니라 스무스하게 떨어지게. 자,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팍 눌러버리면 팍 눌러버리게 되면은 이 스풀이 확 풀리면서 백래시가 나는 경우도 있고요. 백래시가 나는 경우도 있고, 채비가 갑자기 위에서 무게감이 갑자기 뚝 하고 생겼을 때 밑에 바늘이 라인 위로 올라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조금 방지를 해주는 가장 기본적인 retrieve의 가장 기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여드린 것처럼 얼만큼 자연스럽게 바닥을 찍고 자연스럽게 retrieve를 하느냐가 이 릴링 낚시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 가장 기본이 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후에 이제 드랙을 활용한 방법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이 드랙 같은 경우에는 제 영상 이 드랙 편을 참고를 하시면은 조금 더 빠르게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지금 시즌 때는 참돔들이 바닥에 많이 붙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과한 retrieve는 그닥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 시기가 지나고 이제 6월 6월 중순 시즌이 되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조금 더 활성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가 빠른 retrieve 혹은 높은 retrieve에도 참돔이 쫓아와서 물게 되죠. 지금 같은 경우에는 많이 감을 필요가 없습니다. 한 5바퀴 정도 혹은 바닥에서 스테이 했을 때 입질을 받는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서해 참돔 타이라바 산란 시즌 때는 지렁이를 많이들 활용을 하시고요. 굳이 지렁이를 안 쓰셔도 잡으실 수는 있어요. 단지 retrieve를 너무 높게 하지 마시고 너무 빠르게 하지 마시고 천천히 슬로우 릴링으로 바닥권을 공략을 하는 것을 권장을 해드립니다. 히트마!
진짜로?
아, 놀래미 맛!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오! 광어네? 광어. 아, 광어 맛! 지금까지 서해 참돔 타이라바 기초편 영상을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시기에 맞는 낚시 기법으로 참돔을 잡아냈을 때 조금 더 짜릿하고 재밌는 낚시가 될 것 같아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인사해.
히트마시!
히트마시!